지혜로운 성도가 되자 하는 제목으로 월삭예배 새벽 기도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람이 이 땅에 살면서 어, 똑똑하다, 뭐 실력이 있다, 뭐 다 좋은 말이고 그 말이 그 말 같지만 그런 말보다 더 조금 차원이 다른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런 소리 듣는 게 축복이에요. 성경에 봐도 지혜로운 여인들 뭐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지혜로운 여성들에 의해서 역사가 달라지고 하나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가정에서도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부모는 자식을, 자식은 부모에게 대할 때 이 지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부모라고 해서 상처가 없을 수 없잖아요. 자식이라서 상처가 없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아픈데 그걸 몰라주고 얘놈아 너 같은 놈이 왜 그래? 뭐 이런다든가, 또 부모에게 우리 부모님은 나이가 들더니 이런 소리 하면요 더 골이 깊어지고 큰일 나거든요. 지혜롭게 너는 참 좋은 애야. 아멘이죠. 어쩌다가 이렇게 사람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네가 어려움을 당했구나. 이걸 극복했더니 다 성공했고, 예를 든다면 모든 성공한 사람들 보면 고난 속에서 다 성공하더라, 뭐 이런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운전하다가 사고를 났어. 아이, 운전대를 어떻게 그렇게 잡으면 돼? 그러는 게 아니라 그럴 수 있잖아요. 아, 상대방이 뛰어들어오면 방어 운전이 적어서 그래. 이렇게 위로를 해주면 그러면 아하 맞아, 방어 운전이 중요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멘 좀 해요. 누가 나를 사기를 쳤어. 아휴, 너 이렇게 멍청하냐, 사기당하니, 이러지 말고, 예? 그런 사람을 우리가 당연할 재간이 어디 있냐. 자, 그러니까 늘 기도하면서 조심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 같다. 나를 위해서 이런 거예요. 저 제가 저도 교통사고를 뭐 수도 없이 좀 많이는 아니지만 큰 게 한 두 번 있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한 번은 그냥 뭐 운동, 운동, 운전, 운전을 잘한다고 자만심을 가지고 그 시골에 그 강원도의 그 산길을 붕해 가면서 꼬부라지는 길인데도 속력을 놓고 가다가 낭떠러지 딱 떨어졌는데 거기 한 팔십 퍼센트는 거기서 다 죽었대요. 산 적이 없대요. 하도 사, 사고 그 유발 지역인데. 근데 사, 동네 사람들이 밤에 나와 보더니 내가 멀쩡하게 살아나오니까 놀래버리고 차를 보더니 더 놀래. 왜? 차는 박살났어요.
네 바퀴가 반절로 다 휘어질 정도면 박살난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나는 멀쩡히 나와갖고 그날 저녁부터 부흥회를 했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시골길이고 강원도길 뭐 그 산골짜기고 할 것 없이 조금만 커브만 틀고 그 시그널에 이렇게 우측 이렇게 커브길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조금만 있어도요 그냥 브레이크를 밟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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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더라고. 그래서 안, 그래서 사고가 없었어 그 뒤로부터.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라는가 보다 하고 생각을 하는 게 지혜라는 거예요. 걱정할 것 없이. 아멘 하시죠? 자, 성경에 봐도 뭐 지혜로운 얘기하려면 무척 많아요. 오늘 말씀에 보면 또 있지만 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반석 위에 집을 지음 같으니, 그러니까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평상시는 몰라. 반석 위에 지은 집 같고 똑같아 보여. 평상시는 모르지만 지혜로운 자는 반석이죠. 왜? 조금 세월이 흐르다 보면 태풍, 바람이 불고 뭐 비가 오고 눈보라 치고 그러면 모래에 세운 집은 그냥 무너져 버려, 없어져. 반석에 세운 집은 오래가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다 좋지요. 뭐 성도들끼리 성도들끼리 싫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나 조금 어려움 당할 때 보면, 자, 지혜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냥 하루아침에 시험 들고 서로 인간관계 깨지고 교회 떠나고 사람끼리 또 헤어지고 울고 불고 그렇게 되지만, 반석 같은 곳에 세워진 믿음은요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아멘 하시죠? 뭐 사람, 내가 사람을 몰랐나? 사람은 다 그런 거지. 내가 주님 보고 교회 왔지, 내가 뭐 권사님 보고 교회 왔나? 집사님 보고 왔나? 이렇게 해서 다 이기는 거거든요. 이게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말씀 위에 단단하게 반석 위에 믿음을 세워야지. 그냥 내 인간의 생각, 내 고집, 내, 내 이론, 내 상식 이런 것에 믿음을 세우면은 그냥 다 무너져 버려요. 깨달으면 아멘 하시죠? 지혜로운 자가 되라. 그래서 아, 내가 성경 마태복음 이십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가로되 주여 우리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민망히 여기시고 어떻게 했어요? 저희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저희가 예수를 쫓으니라. 아멘 좀 해보세요. 자, 지혜로운 사람 아주 중요하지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얻어지는 거, 어떻게 살아야 행복하고 어떻게 살아야 믿음이 자라고 어떻게 생각해야 축복을 받고 기적이 있을까? 이걸 지혜로운 사람은 말씀을 통해서 찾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수도 없이 설교를 할 때마다 보통 아 여러분들이 설교를 처음 듣는 설교 본문일지라도 목사님의 설교 이 말하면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올 거다, 이게 이제 머릿속에 탁탁탁 들어올 거예요. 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잖아요. 프로세스, 과정이 있다고. 아멘 하시죠? 여기 소경이 눈 뜬 것도 그냥 눈 뜬 게 아니라 과정이 있다고. 바디매오 눈 뜬 거 아멘 해봐요. 과정이 있다고. 할렐루야. 눈 뜬 얘기도 성경에 한두 군데가 아니잖아요. 바벨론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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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예요? 바, 그 누구예요? 그, 응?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누구예요? 에? 누구요? 크게 얘기해야 내가 알아듣지. 응? 더욱더 소리질러 가로되. 눈 뜬 사람이 누구냐고요? 다 바디매오, 바디매오. 난 다디메오라는 줄 알고 바디매오. 근데 오늘 마태복음 이십 장에도 보면 여기 보세요. 네가 무엇 하기를 원하느냐? 첫 단계 과정이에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돼요. 주님이 네가 뭐 해주기를 원하느냐? 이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돼요. 듣게끔 해야 돼요. 쉽게 말해서 사모하는 영에게 너 지금 뭐 내가 뭐 해주면 좋겠느냐? 여러분 지나가는 애들에게 부모, 부, 지나가는 애기, 애들에게 아무거나 부모가 내가 너 뭐 주면 좋겠느냐? 네 소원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감동되고 자식에게, 내가 가까운 사람에게 그런 질문하고 도와주고 싶지. 아멘 안 하세요? 그러니까 그 사모하는 영을 보시고 우리 주님께 내가 뭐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럴 때 이때라 이때라 두 번째 단계, 즉각적으로 뜸들이지 말고 주님 앞에 이때를 생각하고 주님의 음성을 딱 듣고 이때를 생각하고 눈뜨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자기 간절한 소원을 아리란 말이에요. 이 월삭 예배를 드리면서 지난 날을 생각하고 앞으로 유월달 한 달 동안에 정말 이런 기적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무조건 기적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아멘 하시죠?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이 제일 급하고 제일 원하는 게 뭐예요? 눈 뜨는 거잖아요. 암에 걸려 죽게 된 사람이 제일 원하는 게 뭐예요? 뭐 원하는 거면 너 집 한 채 사줄게 이겁니까? 아니잖아요. 뭐예요? 얘기해봐요. 암이 없어지고 깨끗해지기를 원합니다. 그거 아니겠어요? 아픈 부위도 제일 아픈 부위. 목사가요 이렇게 기도해달라고 오면요, 아픈 사람도 오면요, 내가 묻지도 않았는데요 여기가 아파요. 묻지도 않는데 머리가 아파요. 그러고 다 알려주잖아요. 자기가 어딘지 구체적으로 얘기하잖아. 아, 오장육부 중에서 눈 보기를 원합니다. 이거 떠지기를 원합니다. 그거잖아요. 내가 다리에가, 다리에 면역력이 생기고 다리에 막 그냥 근육이 생겨갖고 달리기 백 미터 달리기에 내가 그냥 일 등 나게 몇 초에 그냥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얘기 하겠어요 지금? 지금 이게 중요한 거죠.
아멘 하시죠? 여러분들의 간절한 소원 주님께 아뢰보세요. 월삭 예배를 통해서 한 달 동안 내가 가장 필요하고 내가 가장 정말 가지고 싶은 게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아멘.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 소경은 눈뜨기 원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 눈을 눈뜨기를 원합니다. 구체적으로 얘기할 때 구체적인 부분을 주님이 어떻게 했어요? 만지셨다. 만지셨다. 주님의 손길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만져주셨어요. 아멘. 만져주셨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잘 들어봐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곧 보게 되었다. 곧 즉시 이 말이에요. 곧 즉시 보게 되었다. 마태복음 팔 장 오 절로 십삼 절에 가버나움 백부장의 믿음으로 주님 말씀 한마디만 하셔도 내 하인 낫겠습니다. 가라, 네 믿음대로 되라 하고 명령이 딱 떨어졌더니, 이게 주님은 말씀으로 또 타치하심으로 성경에 여러 가지 방법 있잖아요. 고치는 거. 즉시로 하인이 나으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십삼 절에 보면 즉시, 여기도 곧 보게 된지라. 그때 어떻게 했어요? 보게 됐어요. 아이고, 눈 떴네. 어머나, 이런 행운이 어디 있어. 이야, 내가 놀러 가고 싶은데 다 제주도도 가고 뭐 어디도 가고 뭐 놀러 가고 실컷 먹고 갈비도 좀 뜯어 먹고 막 이랬을까요? 우리 믿는 사람은 그래야 됩니까? 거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를 쫓으니라. 나는 주님만 따라가렵니다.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렵니다. 헌신하렵니다. 그리고 예수를 쫓아갔다 그랬어요. 중요하죠. 열 명 문둥병 내가 얼마나 죽을 병 걸려서, 그때 당 지금은 병도 아니에요. 그때 당시 한센병은 죽는 병이거든요. 그리고 가족들한테 동네 사람들한테 다 버림받았고요. 아시죠? 그런데 주님께 나와서 고쳐달라고 할 때 너희들 몸을 제사장 앞에 가서 보이라. 그 내용들 설교할 시간은 없고요. 새벽이니까. 아시죠? 무슨 말인지. 보이라. 가다가 싹 고침받았어. 근데 누구요? 사마리아 사람 한 명만 주님께 나와서 감사 사례했다 이랬고 나머지는 지가 길로 갔다. 이, 이 구절 성경에 왜 그게 기록되어 있을까? 감사할 줄 모르는, 오늘날로 세, 세, 우리는 오늘날로 오늘날 말로 표현한다면 싸가지 없는 것들, 의리도 없는 것들, 고마움도 못 느끼는 것들, 예의도 없는 것들, 이런 뜻이 아니겠어요? 그런 차원에서 이 말이 나올 거 아니에요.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너 나한테 참 잘 왔어. 이 얘기 하기 전에 그 다음에 행동이 엉망진창인 사람들을 먼저 꾸짖는 거예요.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다 고침받았는데 아홉 명은 어디 갔냐 이거예요. 오늘 감사할 줄 모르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할 줄 모르고, 내가 감사란 말은 꼭 물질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감사하는 게 뭐예요? 너무 고맙다, 감사하다. 그럼 내가, 내가 고마워서 어떻게 해야지? 저분을 위해서 내가 뭘, 뭘 도와줘야지? 내가 어떻게 해야지? 기도로 도울 수 있고, 아멘 해봐요. 물질로 도울 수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잖아요. 그분 하는 일을 내가 같이 봉사할 수 있고, 시골에 가면요 품앗이라는 게 있어요. 아시죠? 모내기도 도와주고 뭣도 도와주고 김장할 때도 도와주고, 그러면 꼭 메모했다가 그 사람 김장 때 꼭 가서 김장 해줘야 해요. 시골에 가면 그때 음 정다워요. 그게 뭐예요? 고마워서 같이 나도 봉사해 주는 거예요. 그게 고마움의 표현이요. 우리 집 김장해 줬으니까 고맙다, 이런 표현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나도 성도들 너무 고마워서요. 아, 요즘에 그냥 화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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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학적으로 뭐 그냥 간장 담고 그 뭐야 그 식초도 담고 된장도 담아서 먹어서 별로 안 좋은데 뭐 어디째 어디째 나라 이름은 안 밝힐게. 아이고 비위생적인 거고 하고 막 그런다는데, 이런 소리를 우리가 많이 들어서요. 연수원에 하여튼 항아리를 많이 살라고 그래요. 또 여러분 안 쓰는 항아리 있으면 좀 갖다 주셔요. 항아리 들어가갖고 막 된장도 많이 담고 간장도 많이 담고, 또 산에 올라가서 약초 같은 거 솔잎 같은 거 하다가 식초도 좀 만들고 그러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멘 좀 해봐요. 지금 뭐 일본 바다가 오염됐다고 해가지고 지금 앞으로는 우리가 생선을 못 먹는 건 당연한 거고, 소금도 못 먹어. 소금도 다 오염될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지금 소금값이 막 치솟아요. 그래서 그냥 우리도 많이 샀어. 지금 많이 사서 오늘 와. 우리 교인들, 교인들하고 된장 담아서 주고 그러려고. 아멘 해보세요. 소금 없으면 사람이 못 살잖아요. 한 십 년 먹을 거 끝도 없이 하려고 준비해놨어요. 근데 그게 나 혼자 그걸, 그걸 다 먹으려고 내가 했겠어요? 나는 아니에요. 성도들하고 같이, 예? 음식도 먹고, 뭐, 뭐야, 김치도 담고 먹고, 된장도 담아서 먹고, 그러려고 준비하는 거예요. 매년치를. 오래 들수록 좋아, 그런 건. 여러분, 예수를 쫓으니라. 왜 내가 이 말 하냐? 저도 여러 성도들에게 너무 고마워서, 곧 나이가 많이 들어서도 여러분과 같이 함께 기도해주고 싶고 같이 여러분에게 보답해주고 싶은 심정으로 솔직히 얘기한다면 연수원도 그래서 세운 거예요. 아멘 하시죠? 보답하려고. 그게, 그게 의리고 그게 감사하는 생활이죠.
이 과정이 다 있다고요. 과정이. 예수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지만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 그 전에 과정이 뭐예요? 시몬의 배에 오르사, 그리고 육지에서 좀 뛰게 하시고, 과정이잖아요. 그리고 앉아서 서성거리지 말고 앉아서 말씀을 가리키고 은혜를 끼친 다음에 그물을 깊은 곳에 던지라. 그랬더니 찢어지도록 그물이 잡혀, 고기를 잡고, 그랬더니 뭐예요? 그 과정이 뭐예요? 여기서 예수를 쫓으니라 한 것처럼 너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래서 예수의 제자가 되잖아요. 이런 모든 과정들이 우리의 마음을 감동을 주더라 이거죠. 오늘 여러분 주님 앞에 먼저 듣는 음성이 있어야 돼. 그게 뭐야? 네 소원이 무엇이냐? 또 내게 무엇이 있느냐? 네가 이것을 믿느냐? 이런 질문을 할 거예요. 거기에 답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성경에도 보면 네가 무엇이 있느냐? 이 말은 주님이 요구할 때 참 영적인 사람이어야 이게 말씀의 은혜가 돼요. 주님이 요구하는 게 있어요. 모세에게도 그냥 너 이 백성들을 구하러 가라 하고 하지 않고 요구사항이 있었어. 아무것도 없는 사십 년 동안 들에서 양만 치던 모세에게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 요구하는 거예요. 지팡이입니다. 막대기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나로서는 돈을 가치로 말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나로서는 사십 년 동안 정들 대로 정들은 지팡이입니다. 그래, 그걸 요구하셔요. 내 앞에 내놔봐. 야, 그 저리 가라 이러지 않고 내놨더니 뱀이 되고 뱀이 되고 잡아라. 그걸 가지고 사용하셔서 육십만이 따라오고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반석에서 샘물 터져 나오고, 예? 하늘에서 먹을 것이 내려오게 하는 권능의 지팡이로 바꿔놓잖아요. 아멘 하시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주님이 이렇게 음성으로 네가 무엇이 있느냐, 내게 가져오라. 이런 음성은 축복의 신호탄 첫 번째란 말이에요. 네 소원이 무엇이냐? 축복의 신호탄이란 말이에요. 예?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또 질문하죠. 네가 믿느냐? 내 능력을 믿느냐? 이런 질문도 있을 수 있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이잖아요. 믿느냐? 아멘 해봐요. 예? 믿나이다 할 때 네 믿음대로 되라. 깨달았으면 아멘 하시죠? 그 다음에 답을 주는 거예요. 네가 믿느냐? 글쎄요. 뭐 고치면 좋고 안 고치면 할 수 없고, 뭐 사람들이 뭐 예수님 만나면 뭐 저기 눈도 뜨고 죽은 자도 살고 그랬다대요. 그래서 한번 와봤어요. 그럼 못 사는 거예요. 네가 믿느냐?
그러니까 네가 내가 하나님이 하나님이고 능력 있고 기적이 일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풍랑을 잔잔케 하는 예수를 진짜 믿느냐는 거예요. 할렐루야. 많은 분들이 제가 질문해요. 어, 전도를 제가 만나는 사람마다 하잖아요. 어, 누구를 만나든지 처음 만났건 뭐했건 만나는 사람마다 전도 안 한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던집니다. 예수 믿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믿는데, 그럼 지금 교회는 어디로 나가셔요? 그러면 안 나가요. 내 마음속에 믿어요. 대답은 참 좋아요. 근데 행동하는 거 보면 믿음이 빵점짜리예요. 진짜 하나님을 믿는, 제대로 하나님 누군지를 알고 믿는다면은요, 믿는다면은 어떻게 그렇게 남에게 혈기 부리고 남에게 그, 그 손가락질하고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속이고 지 이익만 채우려고 그러고 그렇게 했습니까? 맞잖아. 그러니까 교회도 안 나오면서 내 마음속에 믿어요. 나 어릴 때 좀 다녔고요. 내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요, 이런 얘기를요. 근데 내 속에 그 깊이 영적으로 파고 들어가 보면 믿음이 빵점이에요, 빵점. 오늘 이론적인 신앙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예? 네가 이것을 믿느냐, 내가 할 줄로 믿느냐, 이런 질문은요, 네가 얼마나 확신하느냐는 거예요. 얼마나 확신하느냐. 성경에도 마찬가지예요. 전능하신 성부 하나님을 확신하는 사람, 여호수아에게 내 뒤져라. 지금 요단강이 쫙쫙쫙 흘러가고 있는데 내 뒤더라. 여러분, 주일 오후 두 시 예배와 금요 철야 아홉 시 예배, 여호수아 한 장씩 강해 설교, 은혜가 엄청 은혜 받는다고 그래요, 성도들이. 맞죠? 저도 준비하면서 은혜 받아요. 말씀 준비하면서. 맞잖아요? 그런데 그냥 하나님의 능력을 믿게 해. 왜? 지금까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체험했거든요. 이게 체험적인 신앙이에요. 체험했기 때문에 그냥 빠져 죽, 죽, 죽는다고 생각이 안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내 걸어가니까 요단강물이 착 멈췄더라. 아멘 하시죠? 아주 중요한 얘기요, 이게요. 확신이에요. 저도 오늘날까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심을 확신이 없었다면요, 저 목회 안 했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어, 지난 음, 오후, 엊그제 오후 두 시 예, 여호수아 강해 설교 때 은혜 받았잖아요. 여러분, 언더라인 하세요. 기억나요? 아, 주일날 대배 설교 때 그랬죠. 언더라인 하세요. 어디요? 이사야 사십일 장 기억나시죠? 예. 오늘날 저는 목회하면서 이 말씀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고 담대하게 목회 포기하지 않고 힘들 때도. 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그러면서 뭐라 하겠어요? 너에게 해를 끼치고, 쉽게 해석할게요. 너를 짓밟는 자가 있으면 걱정하지 마라.
내가 대신 그들을 해 노하게 하고 해를 끼치고 그들을 짓밟아 버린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성경에. 그렇죠? 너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게 하리니. 믿음의 아멘 하시죠. 성령에 충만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뜻대로 사는 자는 이 말씀을 붙잡고 사세요. 누가 별 얘기 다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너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만들어주고 그들을 내가 대신 처단하고 대신 하나님 막아준다고 했어요. 이 말씀이 얼마나 힘이 되는 말씀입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을 해할 자가 아무도 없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월삭 예배를 통해서 유월 한 달 동안 우리 하나님 지켜주세요. 이게 월삭 예배예요. 주일날 예배 드리면서 오늘 한 주간도 지켜주세요. 매일 새벽 기도 오면 오늘 하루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물론 뭐 평생을 책임져 주라 그런 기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특별히 그런 의미가 있어요. 오늘도 지혜로운 자가 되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등불을 준비한, 기름 준비한 자. 뭐 오늘 새벽에 부흥회 할 뻔했네. 빨리 끝내야겠네. 시간이 다 됐네요. 기름 준비한 자가 되자. 아멘. 기름 준비한 자. 지혜로운 자잖아요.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다가 신랑 만나, 신랑이 기름 사러 갔는데 그때 신랑이 와가지고 문도 안 열어주고 내쫓았어요. 슬피 울며 이를 감이 있어서. 그러나 미리미리 기름을 잘 준비한 자는 신랑을 맞이했잖아요. 아멘 하시죠? 여러분, 신앙생활 준비성 있는 신앙생활하라. 미리미리. 저는 어, 자랑이라면 자랑이고요, 솔직한 고백이에요. 거짓말 하나도 안 못합니다. 우리 사모가 증명이 돼요. 진짜. 저는 부흥회를 매주 이렇게 사십사 년 동안 다녔잖아요. 코로나 시대 이전까지. 맞죠? 일주일에 두 번씩. 그래도 매일 가는 거 뭐, 뭐 준비요. 다 그냥 준비, 눈에 번쩍번쩍 가면 되지. 아니에요. 그 전날 미리 제가 다 뭐, 어, 죄송하지만 양말 하나, 뭐 옷 하나, 뭐 이렇게 이렇게 전부 제가 준비를 다 해놓고 자요. 그래야 잠이 와. 그 다음날 가는 것도 미리. 어디 여행을 간다 그럴 때는요, 물어보세요. 보름 전, 거의 보름 전, 한 달 전에 짐을 다 완벽하게 쌉니다. 다 싸놓고 나서 거기다 메모해요. 지금 현재 내가 지금 입고 있는 걸 가져가, 가져갈 게 있어, 사용할. 그것만 메모해놓고 딱 읽어봐야 안 잊어먹어요. 안 놓쳐요. 그래서 읽어보고, 아, 이거 준비해야지. 그거 하나만 더 딱 끼고 딱 하면 빈틈이 없어요. 빈틈이 없어요. 빈틈이 없어요. 여행 가서도, 자, 내일 이제 끝나서 내일 아침 비행기로 이제 한국에 와야 돼. 그럼 오늘 저녁에요, 밤을 새워서라도 짐을 다 싸야 됩니다. 아니, 내일 아침에 할 일도 있고 뭐 아니에요. 하여튼 세면도구만 남겨놓고 전부 다 쌉니다. 아주 완벽하게.
내가 내일 아침에 입을 옷을 딱 소파 같은 데 한쪽에다 다 미리 놔. 엉뚱한 거 입을까 봐. 딱 놓고 그것까지 다 해요. 그래야 잠이 와요. 내가 평생을 그렇게 살았어요. 남들 볼 때는 좀 급하게 보일 수도 있어, 성질이. 급해도 나는 실수가 없어요. 완벽하게 해요. 그래서 오늘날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게 지혜롭게 사셔야 돼요. 놓치면 안 돼요. 이 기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신랑을 만날 수 있었어요. 기름 준비하지 못했어요. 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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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거, 우선 순간순간 보이는 건 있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가지고 있었죠. 그러나 신작 신랑은 올라가니까 다 떨어진 거예요. 그런데 지혜로운 자는 미리 많이 다 준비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 그 여사람에게 신세를 질러가니까 주어요. 그 밖에 나가서 사오러 사러 간 사이에 신랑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 무슨 일 닥칠지 사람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세상이 어떻게 돌아갈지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자. 오늘 이 예배 자체가 준비하는 거예요. 한 달 동안 주님이여 나를 도우시옵소서. 주님 내 손을 붙잡아 주세요. 내 손 꼭 잡고 붙잡아 주세요. 내가 주님의 손을 붙잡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내 손을 잡아주세요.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인간의 감정에 의해서 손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 내 손을 꽉 잡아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삶을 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으로부터 네 소원이 있느냐? 네가 무엇이 있느냐? 주님의 요구하심의 음성, 네가 나를 확실하게 믿느냐? 이 음성을 듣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